안녕하세요. 닥터 뷰티바 김은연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삼 년 만에 스킨보토, 스킨보톡스 컨텐츠로 돌아왔는데요. 스킨보톡스의 효능은 전 세계 분들이 거의 모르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 물론 이 유튜브 세계에 엄청 컨텐츠도 많이 올라와 있고 또 이제 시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공부를 많이 오-, 하러 오시기 때문에 대부분 효과 뭐 이런 거, 지속기간, 통증 이런 거 다 알고 계시거든요. 저희 병원에서 되게 인기 많은 시술이 또 스킨보톡스 나노니들 시술이에요. 이 나노니들이 나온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이 나노니들의 그 어떤 효과를 맛보신 분들은 또 꾸준히 계속 이걸 맞으러 오시거든요. 저도 이 나노니들로 한 이후로는 계속 나노니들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핸들링하기는 훨씬 어려워요. 시술자 입장에서, 입장에서는 조금 손가락 <laughs> 두껍고 저기 힘세신 남자 원장님들은 좀 힘들어 하신다고
음,
영업 사원분들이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제가 항상 이거 시술할 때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이 니들을 보여드리거든요. 보이시나요?
안 보임. 절대 안 보임.
안 보여요. 이렇게 봐도 안 보여요. 저 노안 아직 아닌데 이렇게 봐도 안 보여.
진짜 안 보임.
아, 보여?
아, 안, 거의 안 보이네.
안 보여. 예. 그래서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저기 반반, 한쪽은 마이크로 니들, 한쪽은 나노 니들로 시술할 거예요. 저희 모델은 이제 유부녀가 <laughs> 되어 돌아온 삼 년 전에 리얼 모델을 다시 모셨습니다. 와! 마취 크림을 한 삼십 분 정도 지금 바른 상태예요. 좀 얼얼해졌나요?
네.
그럼 이제 오른쪽에는 마이크로 니들로 하고 왼쪽에는 나노 니들로 시술을 하겠습니다.
음, 화이팅!
화이팅! 자, 따끔. 원래 저희 병원 이제 스킨보톡스 할 때 진동기로 같이 대드리는데 지금은 저기 다 퇴근했어요.
괜찮아요.
<laughs> 덜 아프다고 하시는데 지금 눈가가 촉촉해지고. <laughs>
아프진 않아요.
아프진 않아요?
따가운 정도?
음. 환자분들이 너무 착하세요. 그래서 눈물이 막 흐르면은 제가 너무 아프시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프진 않은데 그냥 눈물이 난다고.
맞아요. 맞아요. 아프진 않은데 눈물이 나요.
네. 이게 뭔가 눈물샘과 안면 통증 신경이 연결돼 있나 봐요.
스킨보톡스는 마이크로 니들로 하든 나노 니들로 하든 멍은 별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음.
자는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점점 더 안 아파졌어.
<laughs> 자, 이제 마이크로 니들은 다 끝났고요. 반대편 나노 니들 시술하겠습니다. 어때요?
안 아파요. 근데 좀 밑에 쪽 가야 덜 아플 것 같아요.
덜 아플 것 같다고?
네.
여긴 좀 아프구나. 어, 눈물이.
눈, 눈 깔아서 그런가 봐요.
음.
밑에는 아예 느낌 안 나요.
음.
하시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진짜요?
네. 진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왜 정말 자꾸 촉촉해지는 거야? 네, 끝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한번 볼까요?
잘 들어갔나요?
어, 네.
아이들이?
지금 양쪽에 고르게 엠보싱이 있는데,
네.
어, 멍은 양쪽 다 없고요.
네.
마이크로 니들을 먼저 했는데도 지금 붉은기가 이쪽에 더 많아요.
별로 안 아팠어요. 음.
음, 방금 한 데는 오히려 더 없어요.
음. 시간이 지났네요.
네, 이게 저기 마이크로 나노가 얼마나 나노인지를 반증하는
나노의 힘이.
나노의 힘.
나노의 힘.
즉각적인 반응이 아닐까 싶네요.
네.
어떠셨어요?
그냥 진짜 보톡스 주기적으로 턱 보톡스 같은 거 맞으러 오잖아요. 그럴 때 뭔가 주기적으로 같이 맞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거겠죠?
네, 많이들 하시죠. 네.
스킨보톡스는 중요한 날 며칠 전에 맞는 게 좋아요?
스킨보톡스는 한 이 주 내지 삼 주 정도 전에 맞는 게 좋아요.
어, 그렇게 오래 전에 맞아야 돼요?
네. 네, 왜냐면 이게 보톡스는 maximal 저기 효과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게 한 뭐 삼 일에서 일주일까지 이제 액션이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걸리고, 혹시라도 내가 원래 이제 뭐 양쪽에 얼굴에 비대칭이 있었다 그러면은 그거를 교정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한 이, 삼 주 여유를 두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지속기간은 한 사, 오 개월, 길면 오 개월, 짧으면 한 사 개월 그 정도.
어,
약간 불긋했던 부분은 삼 일 정도 후에 싹 없어졌어요. 삼 년 만에 갑자기 받은 스킨 보톡스였는데요. 시술 후 마침 모임이 많았는데 만나는 친구들마다 피부가 좋다고 엄청 칭찬받았어요. 화장을 별로 안 하고 다녔는데도 밖에 나가기 두렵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그 뒤로 피부 욕심이 솟구쳐서 관리를 더 열심히 하게 되었더니 피부가 더 좋아진 듯합니다. 오랜만에 받아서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전혀 아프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요. 이 기회에 주기적으로 시술을 받으려고 합니다.